일로 와. 응. 아토, 앉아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응. 응, 일로 와. 어, 아토, 앉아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아유. 어, 아토, 어, 어, 그래, 그래, 어. 아토, 앉아. 아이고, 너무 잘한다, 진짜. 아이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됐고, 어, 아토 일로 와봐. 응. 앉아. 아토 앉아. 앉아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잘했어, 아토. 응, 응, 응. 응, 아토 일로 와. 어, 아토 앉아. 어, 그렇지. <laughs> 어, 뭐 지금. 어, 일로 와. 아이고. 아토 일로 와. 응. 어, 아토 앉아. 아이고, 잘했어. 아토 아주, 아주 잘했어.